일광바다횟집은 바닷가에서 한 15년째 하고 있고 주로 계절 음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멸치쌈밥 사계절 음식에 제일 많이 나가는 인기 상품입니다.
매출이 엄청나더라고요. 이런 규모에서 이 정도 매출이면 진짜 엄청난 건데.
셰프님한테. <laughs>
저는 한 가지 권하고 싶은 게 사장님 얼굴. 사장님 얼굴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직원 교육이 힘드시면 다 쓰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직원 교육보다 약간 시급하다고 생각드는 게 하나가 뭐냐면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광바다횟집 대표 김금옥입니다.
간단하게 가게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광바다횟집은 바닷가에서 한 15년째 하고 있고 주로 계절 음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봄 음식이 인기가 제일 많은데 도다리 쑥국, 멸치쌈밥, 멸치 해무침 정도. 멸치쌈밥 사계절 음식에 제일 많이 나가는 인기 상품입니다.
일광 바다 횟집은 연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이전한 지는 8년 차고요. 600m 정도 더 가면은 그 자리에서 6년 정도 했었고요. 10한 2, 3년, 14년 가까이 되네요.
다른 곳에서도 창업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저희 기장에서 일식집을 좀 오래 한 13년? 그래서 제가 이제 요식업을 한 지가 1년 모자란 <laughs> 30년.
30년 미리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장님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건가요?
양배추를 찢어 손님들한테 난 삼삼먹게 하거든요. 미리 이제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은 이모님들 오셔서 같이 일을 하거든요.
아침에 준비하는 게 되게 많네요.
수삼으로 저희가 멸치 삼밥에 수삼으로 4가지 정도 나가거든요. 매일 아침에 이게 데치고 해야 돼요. 근데 직원들은 9시 출근인데 제가 좀 미리 와서 준비해 놓으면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직원들 안 시키고 사장님 직접 하시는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습관이 돼서. 이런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데 준비는 맛을 내는 거는 진짜 안 맡겨요. 제가 다 해요. 소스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 시간 싸움이고 불 싸움이니까 이모님들이 오래 근무해도 딱 맡겨보니까 다르더라고요.
하루에 일과는 주로 어떻게 되십니까?
오전은 거의 여기 있고요. 저희 손님이 점심시간에 손님이 많거든요. 오전은 거의 가게에 항상 있는 편이고 오후는 제 볼일을 좀 보고 치매 제가 안심센터 일광 운영위원 하고 있거든요. 그 치매 어르신 운동시키는 그것도 1급 따고 그 편입해가 지금 제가 학교 다니고 있거든요. 사회복지학과 1급, 2급 자격증 따고 열심히 돈 벌어가 나중에 이제 사회 환원을 하면서 어르신들 돌봐가면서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제가 알아야 할 수 있잖아요.
뭐 이제 이 정도면 하루 몇 인분인 건가요, 이건?
저희가 점심시간대 보통 평균적으로 200인분 이상 나가거든요. 대기분은 어저께는 80 몇 번까지 나갔거든요.
여기 일광 바다 횟집을 오픈하시게 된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저기 할 때는 가게가 되게 컸어요. 그러니까 룸 위주로 했었거든요. 코스 형식으로 음식이 나가니까 이게 문턱이 너무 높았다고 해야 되나? 회는 보통 돈 10만 원 이상을 가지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옮기면서 가게 자체도 좁고 저희가 생각해낸 게, 아, 요즘 경기도 어려우니까 조금 낮추자, 가격대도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 하자는, 그게 지금 시대에 맞는 것 같아요. 맛보기 회라는 게 있거든요. 회도 먹으면 밥을 먹을 수 있는데, 그러면 회값부터 훨씬 저렴하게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문턱이 많이 낮아지니까 맞아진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제일 인기 많은 방아랑 부추랑 섞어서 생삼으로 나가거든요.
쌈 채소로 방아잎을 내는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회에 딱 먹어보니까 달달하니 비린내도 잡아주고 억수 좋더라고요. 처음에 서울 사람들은 향을 막 두려워하고 이러던데 지금 이거 드시기 위해서 일부러 오시는 분 너무 많아요. 이게 상추랑 같이 먹으면은 진짜 비린내 안 나고 맛있어요. 겨울에는 되게 비싸거든요. 다른 집에서는 비싸니까 겨울 또 안 내. 살 때만 냈는데 저희는 1년 내내 내요.
계절마다 또 재료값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 신경 없이 그냥 꾸준하게.
상추 이번에 10만 원 할 때도 있었거든요. 똑같이 드려요, 그냥. 아, 살 때 내가 싸게 샀고 이것 때문에 손님들이 좋아하니까 고객님 위주로 하는 거죠. 그냥 가격 위주로는 안 해요, 진짜로. 그래서 음식가 장난 안 치고 좋은 재료 쓰고 하니까 고객님들이 다 알아주더라고요. 남천동에 어머니가 여기 식사로 오셔가지고 알았는데 한약을 한 재 지어 오신 거예요. <laughs> 내가 네 밥을 오래 먹고 싶은데 네가 아프면 안 된다. 1,000만 원이 없어가 시작했는데 지금은 진짜 고마운 분들 너무 많아요.
사장님, 여기 일광 바다 횟집의 주 소비층은 뭐 어떻게 됩니까?
어르신들이 좀 많은 편이었고 여자분이 많았거든요, 처음에는. 지금은 젊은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우리 어머니 좋아하시겠다는 부모님 모시고 거의 오시는 편이고요. 다양한 편이에요.
영업 몇 시부터 시작하시나요?
9시. 브레이크 타임은 3시부터 5시. 그냥 오후 준비 다시 하고.
일광 바다 횟집만의 차별점이 아니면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재료 좋은 거 쓰고 직접 만들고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재료 좋은 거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어요. 그리고 무조건 성공해요. 요즘 고객님들이 먼저 알아요, 그거를.
혹시 창업하면서 엄청 신경을 많이 썼던 점 뭐가 있을까요?
돈이 없어가지고 돈 신경 썼죠. 창업할 때 2천만 원까 시작했나? 2천만 원도 빌려가 시작했는데 경제적으로 힘들면서도 저는 재료를 진짜 제일 좋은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고객님들이 하는 말은 그때나 지금이나 맛이 똑같다고 한 개도 안 틀린다 하거든요. 이렇게 이거 벌써 10년이 다 돼가는데 맛이 똑같다고. 그때 힘들 때 마음을 제가 진짜 뭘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거든요. 얼마나 고마워요. 찾아주는 고객님들이. 이게 특대소스. 이렇게 다시마로 저희가 다시를 내는 거거든요. 먹어도 돼서 갈아 넣는 것도 있고 그냥 한 번씩 이렇게 건더기 드시라고 일부러 손질해 놔는 거지. 뼈 추리고 내장 다 빼고 해놔.
사장님, 소스의 특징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단맛을 설탕의 단맛이 아니고 과일이나 야채를 갈아 넣는 단맛이고요. 천연조미료 다시마를 많이 쓰는 그 차이점. 소스에 다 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양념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졸이기만 하거든요.
재료는 다 어디서 들고 오시는 건가요?
지금 시중에는 미국산이나 일본산을 하는 데가 있거든요. 없으니까 지금 멸치가 거의 안 나잖아요. 우리는 지금 거제 돈을 미리 5천만 원을 주놓고 거기 수협에다 창고에 저장을 했는데 그게 또 너무 비싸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빚을 내서 <laughs> 5천만 원 주고 냉동고 10평짜리를 지었어요. 어저께도 600개가 들어왔거든요. 재료 구매는 거의 저희는 없으면은 안 팔고 수입 자체는 진짜 맛이 없거든요. 미국산 한번 멕시코산 한번 써봤는데 전갱이 같은 맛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념을 아무리 맛있게 해도 맛이 없는 거예요. 얘기하다가 양념이 줄었어. 이러면 타면은 맛이 없거든. 파랑 땡초를 넣어갖고 더 맛있게 해드리거든요.
돌판을 사용하시는데 돌판을 사용하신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네. 네네. 결국은 멸치가 비린내가 안 날 수가 없거든요. 식어버리니까 비린내가 나더라고. 근데 이 돌판은 끝까지 먹을 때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돌판을 시중 그릇집에서 샀는데 금이 너무 많이 가고 인체에 해로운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 딱 거기 중국산이더라고. 남편이 신문을 보고 발굴했는 데가 어디냐, 전라도에 있는 장수 맷돌이라는 장인이 있었어요. 크기를 다 재가지고 해가지고 제가 3,000개를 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 돌이 이게 진짜 국산 돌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깨지고 먹어도 사람들이 해로운 게 없는 거예요. 이런 거부터 저희가 차별화 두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이건 사과는 어떤 용도로?
멸치 해무침에 이제 단맛을 좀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 물에는 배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배는 물이 수분이 많아서 안 되고 사과는 수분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게 씹히는 맛이 좋아요.
사장님, 그럼 메뉴 연구는 어떻게 하십니까?
저희가 먹어보고 그거 매주 화요일 쉬는 날은 저희 거의 맛집 투어를 하거든요. 벤치마킹을 많이 해요. 제가 지금 제일 관심 많은 게 밀키트 쪽이라서 그런 쪽으로 또 요즘 투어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무쳤습니다. 다른 데 가면 콜라, 뭐 사이다 이런 거 넣고 아직도 그렇게 옛날 비법으로 만드는 사람들 있거든요. 저희는 거의 양파, 과일 이런 걸 많이 갈아서 쓰거든요.
사장님, 혹시 창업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은 뭐가 있었을까요?
창업을 몇 번 해봤기 때문에 고객님 응대라든지 음식에 대한 건 자신 있었는데 금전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어떻게 좀 극복하셨습니까?
음식에 무조건 걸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이제 소스 개발을 할 때도 음식을 가지고 장난 안 친다는 그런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알아줬고 열심히 했는 대가라고 생각해요.
보람된 순간은 뭐가 있었을까요?
1년에 한 번씩 장애인 초청해가지고 음식 제공하고 바닷가에 바람 쐬러 올 수 있게 하거든요. 애들이 1년에 한 번 오는데도 그 얘기를 거의 1년 동안 한대요. <laughs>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받는 것만큼 돌려주고 싶은 생각을 하고 나눌 수 있는 걸 좀 나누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편입니다, 지금.
사장님, 그럼 혹시 초기 자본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저희 자본금 1,000만 원으로 시작했고요. 아까 말했는 동생이 2천만 원 빌려줘 3천 원으로 했어요. 네.
그럼 혹시 지금의 연 매출은 어떻게 되실까요?
지금 10억 훨씬 넘어요.
해결사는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소상공인 앱을 보고 제가 꼭 필요해서 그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해결사를 지원하시게 된 계기는 뭐가 있을까요?
마스터오다 이런 거 좀 지원을 받고 싶었고, 좀 저희 고객님이 연세 드신 분이 좀 많으니까 어른들도 하기 쉬운 거, 그리고 이제 음식만 맛있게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그렇게만 하고 있어요. 좀 예전 방식 스타일로 했는데 조금 전문적인 지식을 또 얻고 싶고 그래서 해결사를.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소상공인 해결사 요리연구가 홍신애입니다. 오늘은 일광 바다 횟집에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주방 잠깐만 한 번만 들여다봐도 됩니까? 나물도 하시고, 아유, 일이 진짜 많으시겠어요. 주방이 너무 깔끔하게 되게 정비가 잘 돼 있고. 사장님 잠깐 얘기 좀 나누실까요?
찾아가는 소상공인 해결사 지원을 받게 되신 계기가
요식업 자체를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예전 스타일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손맛으로 음식을 내고 고객님한테 그냥 맛있는 거 제공하는 거, 그거 하나의 자신감으로 버텨왔는데 시대가 변하니까 변하는 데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모르는 부분을 좀 이렇게 바꾸고 싶고, 저희 주 고객들이 이제 연세 드신 분도 있긴 한데 이렇게 손님이 많이 밀려다 보니까 주문 과정에서 좀 마찰이 조금씩 있어요. 마스터 오다 요구 이제 그게 와서 어르신들이 하기 쉬운 게 요즘 잘 나오더라고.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또 직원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자동으로 이제 직원하고 제가 교육을 받고 전할 수 있더라도 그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제가 해결사를 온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대표적인 음식을 조금 맛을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손님들한테 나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구성이 되게 좋아요. 쌈 쌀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숙채도 있고, 그리고 생마늘이랑, 마늘 진짜 맛있겠다. 나물이랑 해조류랑 다 골고루 들어있어서 되게 좋고, 구성이 너무 좋네요. 방아를 올리고, 그리고 멸치를, 와,
뼈 다 제거해낸 거.
다 제거하고.
예.
제가 진짜 좋아해요, 멸치쌈밥을. 제가 지금 침이 너무 많이 나와서. <laughs> 와, 와, 진짜 최고다. 매출이 엄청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식당이 아주 꽤나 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런 규모에서 이 정도 매출이면 진짜 엄청난 건데.
이게 된장 맛있죠, 이거. 저희 셰프님한테. <laughs>
방아도 너무 좋고 되게 깔끔해요. 자연스럽게 단맛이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예. 요즘은 이제 그 재사용 자체가 다 안 되니까 저희 좀 작게 주고 자주 자주
맞아요. 그런 거를 그 직원분들이 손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
보는 데서 좀 시끄러운 게 한 번씩 발생하고.
맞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왜 이렇게 푸대접을 하냐, 양을 적게 주냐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음식에서 이렇게 차별점이 확실하면 이걸 손님한테 잘 알려야 되거든요. 나 맛있어서 계속 먹네. 직원 교육이 힘드시면 2호점을 내시거나 하실 때 다 쓰셔야 돼요.
네.
손님들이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앉아서 볼 수 있게. 그리고 지금 제가 직원 교육보다 약간 시급하다고 생각드는 게 하나가 뭐냐면은 비닐로.
아,
다른 식으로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렇게 떨어지고 그러면은 닦고 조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아이디어긴 한데 이게 절대적으로 위생적이지가 못해요. 이게 이제 일회용이라고 생각해서 이걸 이제 걷어내면 되지 않냐라고 싶은데 이 비닐 자체에서 오는 공해나, 그리고 손님들이 사실 이거 건강하게 지금 요리 잘 하시는 거 드시는데 비닐 밥상을 받는 거잖아요. 이게 안 맞거든요, 두 개가. 차라리 뭐 유리나 이렇게 커버를 하나 하시고 바로바로 닦을 수 있게끔 한다든지, 이 위에다가 뭘 하나 막을 깔아서, 아니면 일회용 매트를 쓰셔도, 네, 매트를 쓰셔도 되고 종이 매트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테이블 매트가 좀 낫지 않아요?
네. 서비스에 관해서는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좋은 음식을 내는데 뭔지 모르고 손님 그냥 먹는 거예요. 뭔지 모르고 먹었을 때랑 알고 먹었을 때랑의 맛의 차이랑 만족도는 너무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 옛날 방식이 안 좋다가 문제가 아니고요. 요즘에는 이런 거를 자기 입으로 잘 알려야 되는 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직원이 얘기를 안 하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이 테이블 매트에 쓰세요. 우리는 무슨 집이고 양념을 어떻게 하고 멸치가 어디서 오고 뭐 일일이 다 이렇게 손질한 반찬만 내놓고 하는 완전 자신 있는 사장님이 있잖아요. 직원 서비스 교육 같은 거는 그 다음에는 그냥 말없이 서빙만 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질 거라고 여겨지네요.
굳이 설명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죠. 여기.
네.
그리고 저는 한 가지 권하고 싶은 게 사장님 얼굴. 사장님 얼굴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일광은 이 식당 이름이기도 하고 여기 지역명이기도 하고 막 이렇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기억하기가 쉽지 않은데 사장님의 손맛을 느끼러 오는 요즘 손님들은 기억을 할 게 하나 필요해요. 그럼 저는 무조건 얼굴이 들어가 있으면 사장님은 거짓말도 못하고 먹는 사람 보는 사람들도 이 얼굴이 있으면 신뢰도가 너무너무 상승이 돼요. 저희 식당 오시면 저희는 메뉴판서부터 모든 거에 다 제 얼굴이 도배가 돼 있어요. 제가 해결사로 왔는데 해결을 좀 해드린 것 같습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꼭꼭 집어주시는 게 내일부터 실천하지 않으면 무슨 손해가 콩 날 것 같고, <laughs> 예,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좋은 교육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한 숟갈만 더 먹어도 돼요? 너무 맛있는데? 와, 나 지금 먹느라고 완전 정신없어갖고 놓칠 뻔했는데 대표님 최종 목표가 뭡니까?
이렇게 계속 나가면서 이걸 좀 브랜드화 시켜서 음식을 이제 밀키트도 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이 있고, 그 두 번째는 직영점 하나를 지금 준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 사람들한테 맛있는 밥상을 차려줄 수 있는 소박한 꿈.
좋네요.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영점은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